네, 아, 눈이 이렇게 살짝 내려 있습니다. 도로에. 이십오 년도 이월 이십이일 날. 근데 이렇게 지금, 예, 동편 하늘에 해가 뜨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침 산책길, 예, 저기 예쁜 집 하나. 네, 아, 하얀 눈이 내렸습니다. 예, 아, 예, 아, 예, 동편에 해가 이렇게 지금 뜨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런데 여기 마을에 산책길, 산책 가시는 분이 지금 두 분 계시네요. 음, 아, 산책 가시는 분이 두 분이 계십니다. 음, 아, 멋지죠? 마을에 이렇게 지금, 네, 해가 내리고 있는 모습, 음, 환상적입니다. 음. 그리고 하얀 집, 음. 음. 간밤에 내려있는, 음, 예, 눈에 의해서 지붕이 하얗게, 음. 멋집니다. 아주 산책 가고 계시는 분, 하얀 눈, 눈 위에 산책을 가고 계시는 분. 음. 그 다음에 물들어 있는 마을 모습, 풍경. 음, 아, 멋지죠? 해는 그리고 떠오르고 있습니다. 음, 해는 떠오르고 있고, 예. 하얗게 세상을 주고 있습니다. 아, 음. 아, 예쁘죠? 음, 아. 음.
음, 감사합니다.